어떤 정치 세력들도 이런 불안감을 이용 또는 악용했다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동안에 우리 역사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인식했어요. 최근에 들어서 한민족이 우수하다, 이런 분위기가 팽배해지고요. 때로는 너무나 터무니없습니다. 우리 역사를 과도하게 해석한다든가 또는 현재 한국이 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에 대해서도 너무나 과대평가한다든가 또는 심지어는 어떤 면에서는 비약 정도가 아니라 거짓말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 또는 부정적으로 일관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오랫동안 지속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소위가 있었는데 특히 현대를 기점으로 해서 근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리고 그 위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우리 모든 불행의 시작은 근대인데 그 불행을 낳게 한 토대가 바로 조선이라는 500년 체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부정적 평가들이 있었고요. 저도 여기에 관해서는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조선이 멸망했죠. 그리고 국권을 상실했고 결과적으로 35년에 달하는 엄청난 식민지적 경험을 했고, 저는 식민지 경험을 놓고 볼 때 당시 한반도 내에 일본인들이 저는 중국인들이 지금까지 쓰고 있는 조선반도 내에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크게 고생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러나 바깥으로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주에서, 중국에서, 그리고 나중에 1937년대는 저 중앙아시아까지 끌려온 사람들, 이 먼 이역만리 중앙아시아까지 끌려온 우리 동포들, 그리고 하와이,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엄청난 고통을 받은 것이죠. 이런 것들이 식민지 경험인데 그것을 안겨준 게 누구입니까? 여러분, 일본만으로 책임을 돌리겠습니까? 그리고 남북분단의 책임을 미국과 소련의 세계 질서로만 돌리겠습니까? 책임은 일단 우리입니다. 우리에게 책임을 돌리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되고, 그것이야말로 자유인이고 그것이야말로 역대 능동적 주체가 되는 겁니다. 남에게 책임을 미루는 그런 습관은 버려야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바로 식민지적 건성이죠. 남북분단, 그리고 전쟁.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분노하거나 슬퍼하고 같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들이 겪고 있는 것과 1950년부터 1953년까지 우리가 겪었던 고통 참상은 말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젊은 사람들이 묻고 싶어요. 지금 현재 그들에 대해서 애정을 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그와 더불어서 그 이전에 있었던 바로 여러분들의 생명을 준 존재를 있게 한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그들이 엄청난 참상 속에서 극복하고 살아왔는가를 아는 것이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 차별적 지표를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크라이나 현재 사람들이 중요하다면 바로 60년 전에 70년 전에 여러분들의 조상들도 중요하고요. 그들이 더 중요한 겁니다.
우린 가난했죠. 정말 가난했던 겁니다. 특히 6.25라는 전쟁이 끝난 다음에 한국은 GDP가 67달러니까 세계에서 거의 최하위급에 해당했었어요. 70년도에 가니까 GDP가 올랐지만 역시 세계 100위였었고요. 오히려 북한보다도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70년도까지는 우리가 북한보다 못 살았다. 이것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80년도에 가면서 우리가 거의 2000달러 육박해 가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은 여러분 모두가 아시는 대로 세계 7위권을 넘나들 정도로 GDP가 확장된 겁니다. 북한은 우리와 경쟁할 수가 없죠. 70년도까지 우리보다 GDP가 더 훨씬 높았던 이런 북한은 왜 이렇게 추락했을까요? 이것도 우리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우리에게는 불리한 환경들, 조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지정학적 환경이라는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용도 폐기가 됐던 것인데 90년도 이후에 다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는 일반 사람들도 지정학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지정학적 요인, 거기에 지경학적 요인도 있고요. 저는 지문화적 요인과 함께 지심학이라는 용어까지 만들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이 활동한 무대, 즉 한반도와 만주 일대, 그리고 바다를 놓고 보면은 지정학적으로 정말 탁월한 것이라고 봐요. 제가 누차 논문을 썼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방영했습니다마는 여러분들의 통념과는 달리 적어도 전 근대사에서 특히 고대로 올라가면은 우리는 굉장히 탁월한 지정학적 환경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뭐 지경학이나 지문학 말할 것도 없죠. 그러나 근대사에 오게 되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왜? 이미 세계사의 활동 무대가 확장이 됐고요. 이젠 공간의 범위 자체가 축소가 된 겁니다. 그리고 무기가 발달했고 동아시아 지역에서 세계의 강대국들이 각축전을 벌이다 보니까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불리하게 변한 겁니다. 한때는 지정학적으로 유리한 또는 탁월한 위치에 있었는데 근대사 이후에 특히 현대에 오게 되면 여기는 굉장히 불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정치 환경이 극도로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전쟁을 겪었습니다. 지금은 전쟁의 참상을 망각하고 있지만 이것이 얼마나 우리 부모님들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랫세대들은 얼마나 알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사회 전반적으로 깔려있고 그리고 어떤 정치 세력들도 이런 불안감을 이용 또는 악용했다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정치 세력들은 남북을 막론하고 그리고 남한 내에서도 좌우를 막론하고 악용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죠. 우리는 주변의 적대적인 관계 그리고 전제정치 체제를 유지하는 나라들이 있는 겁니다. 바로 북한이란 것이 있고요. 그리고 공산 중국이 있었습니다. 중국이 사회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향한 것은 1979년도 보니까 얼마 안 되고요. 그 전까지 여기는 완벽한 공산주의였었고요. 그리고 이들은 6.25 때 어마어마한 대군을 거느리고 우리 한민족을 침탈하고 한반도를 공격했고, 그래서 우리 민족의 통일이 좌절된 그 주체가 바로 중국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이런 것은 지정학적 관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재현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젊은 세대들에게 꼭 말씀을 드립니다. 소비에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비에트가 붕괴되고 러시아로 변했지만 최근에 푸틴 사태에서 보듯이 이 국가 간의 power shift 또는 그레이트 게임 이런 것들의 기본 구도는 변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볼 때 특히나 1970년대까지 소비에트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존재였었죠. 그리고 아래는 영원한 적어도 백제가 멸망하고 신라가 주도해서 부분적인 삼국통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 이후 일본 열도에 있는 정치 세력과 우리는 경쟁관계 또는 적대관계를 떠나본 적이 없어요. 극히 부분적으로 제한적으로만 협력이나 우호관계를 맺어왔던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더군다나 우리 민족사에서 얼마나 치욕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피해를 받습니까? 일본에게 식민지였던 약 50년간 일본의 강한 영향권에 들어갔던 것이죠. 그리고 현재 남한 사회는 엄청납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이 정쟁이 심각한데요. 사상 논쟁과 갈등이 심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2020년도만이 아니라 그 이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해방정국 1945년, 그리고 독립, 그리고 건국, 그 이후에 6.25, 이거 전부 다 사상전쟁이 얼마나 남한 사회에서도 좌우익의 갈등이 심했는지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안 배웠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때도 엄청난 사상 갈등이 있었고 정적들을 암살하게 됐고 그리고 좌우가 격돌하고 피를 흘리고 폭력이 난무했고 이게 우리 사회예요. 이런 것들을 극복한 것이 결국 현재 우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역 갈등이 심해요. 언제부터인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지역 갈등이 심하고 이 지역 갈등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어느덧 이건 경제적인 차별의 문제까지로 확장이 됐어요. 계급 모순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갈등 이것을 지방 모순이란 말로 쓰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한국 사회가 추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의 활용 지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 지역과 또 다른 지역과는 너무나 격차가 크기 때문에 이것은 한국 사회의 큰 문제가 되고 제가 이것을 지방 모순이란 말로 쓰는 겁니다. 이거 어떤 식으로든지 극복해야 됩니다. 이런 극복의 주체들은 당연히 당사자들이겠죠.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후손을 위해서 지금 각각 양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어떤 식으로든지 해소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세계가 얼마나 우리를 비웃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저는 한민족은 어떻게 왜 성공했는가 또는 실패했는가 이런 큰 주제 속에서 서문격에 해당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 근대화, 즉 한국은 어떻게 성공했는가 이런 과정을 보면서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문제점도 제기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다양한 주제와 소재를 선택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